반갑습니다. 엔비디아 주주분들, 지선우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뉴욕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엔비디아의 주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거품 논란도 나오고 또 엔비디아에 대한 여러 우려들도 있었죠. 그런데 지난주 시장의 흐름을 보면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지난주 시장의 변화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나스닥이 거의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요. 기술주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현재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며 기술주에게 굉장한 호재로 작용하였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버블 우려가 조금씩 진정되기 시작한 것도 시장 분위기 전환에 큰 도움이 됐죠. 그런데 이번 주에는 그 분위기를 결정적으로 바꿀 만한 이벤트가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가 뉴립스에 참석한다라는 점이죠. 뉴립스는 세계 최대의 에이아이 학회입니다. 엔비디아는 여기서 항상 새로운 기술, 새로운 지피유 전략, 그리고 에이아이 미래에 대한 로드맵을 공개해왔습니다. 지금 시장은 에이아이가 어떻게 될지, 다시 살아날지 죽어갈지에 대해 답을 갈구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회사는 현재 전 세계에서 엔비디아밖에 없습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주주들에게 칠 페이지짜리 팩트체크 문서를 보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엔비디아는 시장에서 제기된 우려를 하나하나 다 반박했죠. 매출 채권 정상, 재고 증가, 신제품 블랙웰 대비 물량 확보 목적, 현금 흐름 업계 최상위 수준, 고객 투자 순환 판매 사실 아님, 즉 숫자적으로 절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다라는 것을 반박해낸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뉴립스에서는 숫자로 증명된 안정성과 기술 로드맵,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확인이 되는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한 가지 더 큰 뉴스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와의 협력 확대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지피유 오만 개 이상을 도입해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하겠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피유 추가 구매 수준이 아니라 공장 전체를 에이아이 기반으로 돌리고 반도체 회로 보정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하고 디지털 트윈으로 제조 공정을 실시간 예측하며 로봇, 드론, 기지국까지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사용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엔비디아는 더 이상 지피유 반도체 회사가 아니라 산업 전체를 움직이는 에이아이 인프라 플랫폼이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제조업이든 국방이든 의료든 무엇이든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열리게 된다면 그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에이아이에 대해 과열이냐 이제 시작이냐라고 묻는다면 에이아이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크기는 매년 열 배씩 증가하고 지피유 추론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에이아이 제조 자동화와 에이아이 로봇, 에이아이 랜 등 새로운 수요들도 계속해서 등장하죠. 즉 엔비디아 시장 자체가 성장 둔화가 아니라 확장 단계 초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 연말 소비 강세, 뉴립스 발표, 삼성전자 협력 확대 등등 이 모든 요소들이 엔비디아의 방향성을 다시 상승 쪽으로 기울게 하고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은 언제든 나오겠지만 큰 흐름에서 보면 시장은 다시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최근 시장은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 금리 전쟁, 기술 패권 전쟁 등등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의 상황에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의 자금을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모든 자금을 올인해버리게 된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의 투자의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아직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상위 단 일 퍼센트 수준의 트레이더들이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금융시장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모든 나라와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 총력을 다해 싸우고 있죠. 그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매일 하루하루 어떤 종목이 오를지 고민하고 고뇌하고 내가 투자한 종목들에 대해 전문가처럼 분석도 해보셨을 텐데 생각했던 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수익은커녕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게 중요하냐라고 물으실 텐데 앞으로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가 있느냐이며 그 종목을 어떻게 선별해야 하냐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세계 이 차 대전에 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이 차 대전. 전 세계에서 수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전했고 수많은 나라가 경제와 국력을 소모했죠. 이 와중에도 전쟁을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잉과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 같은 항공기 제조사들과 전쟁에 필요한 총과 칼, 이런 군수물품들을 제공하는 사업가들이 큰 돈을 벌어갔죠. 이 예시로 알 수 있는 점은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해 패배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나라들보다 전쟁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리스크 없이 물건만 대량으로 판매하면 끝나는 사업가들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벌어갔다라는 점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테슬라와 엔비디아라는 기업들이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고 있는 이 서포터 기업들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더 큰 수익과 안정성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은 새로운 전쟁터입니다. 에이아이 패권 전쟁이죠. 미국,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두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두가 에이아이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앞다투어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니 테슬라와 엔비디아에 투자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시선은 늘 이런 대형주에만 쏠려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전쟁터에서 큰 돈을 벌게 된 사람들은 장군이나 병사가 아니라 무기를 판 기업들이 승자였다고요. 엔비디아는 지난 일 년 동안 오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서버 생태계를 실제로 연결해주는 아스테라랩스는 같은 기간 세 배, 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는데 이는 엔비디아 상승률의 여섯 배입니다. 아스트라랩스는 데이터 센터 안에서 서버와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연결하는 고속 interconnect 칩을 납품하는 기업인데 엔비디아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칩을 파는 회사인 엔비디아와 달리 그 칩을 활용해 서비스를 팔아서 매출을 뽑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코어위브라는 회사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대량으로 사들여 에이아이 전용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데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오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해 주었을 때 아이피오 이후 불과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대장주들이 오를 때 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해준 기업들은 다름 아닌 테슬라나 엔비디아의 파트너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또한 현재 시장에서는 아스테라랩스나 코어위브와 같은 기업들처럼 핵심 파트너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아직 빛을 보지 못한 대장주들에게 가려진 저평가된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도 더욱 돋보이는 기업이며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기술들을 가지고 조금씩 몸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현재 에이아이 산업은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백이십 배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지금부터 십 년 뒤 이천삼십오 년에는 약 천칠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단순 트렌드가 아닌 세대를 관통하는 기술 혁신이자 장기 성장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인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아본 결과 월가의 금융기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은 이미 매집을 하고 있으며 지금 가격 대비 백 배, 천 배, 아니 그 이상의 가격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엔비디아나 테슬라뿐만 아니라 여러 반도체 기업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며 에이아이 산업의 기둥이라고 불리우는 대장 기업들마저도 이 회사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기업은 에이아이가 돌아가도록 뒤에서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데는 수천 개의 지피유가 필요하고 그 지피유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장치가 필수인데 이 기업은 바로 이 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라는 전쟁터에서 기지를 짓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문제는 전력과 열입니다. 지피유가 몰려있는 서버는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고 이걸 제대로 식히지 못한다면 작동이 멈춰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기업은 자체 개발한 액체 냉각 솔루션과 스마트 전력 관리 시스템으로 기존 센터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전력 효율을 높이고 냉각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력 덕분에 글로벌 빅테크 회사들이 이 기업의 시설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죠. 에이아이 산업이 커지게 될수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도 비례해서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성장할수록 이 기업과 같은 인프라 기업은 반드시 따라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 기업은 단순히 데이터 센터만 짓는 기업이 아닙니다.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최적화 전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전세계 전력회사와 협력하고 있고 향후 오 년 내 글로벌 주요 거점 도시에 이십 개 이상의 신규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으며 올해 안에 전체 서버 용량을 두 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이 매년 삼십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보는데 이 기업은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프라를 담당하기 때문에 월가와 기득권층 세력들은 엔비디아와 함께 가야 할 회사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하는데요. 결국 이 기업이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인프라를 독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커지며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엄청난 성장을 기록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타이밍만 잘 맞춰진다면 일만 배, 이만 배 그 이상도 폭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단돈 일만 원만 넣어두시더라도 천만 원, 십만 원을 넣어두시면 일억 이상이라는 수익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충분히 기대해 보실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 기업의 이름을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고 저를 사칭하고 심지어 종목을 팔아 돈을 버는 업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독자이신지 확인하고 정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정보만 넘겨드리냐? 아니고요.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생활을 해오며 쌓아온 정보와 팁들 피디에프 파일 첨부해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신 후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업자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빠르게 정보 넘겨드리고 있는데 저 지선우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 누군가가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받아서 공부하시고 알아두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